우리나라 건강보험에서는 관절연골이 비교적 건강한 상태일 때만 보험 적용을 인정합니다. 그러나 연골 손상이 있다고 해서 이식술을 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. 안녕하세요. 건국대병원 무릎관절센터 이동원입니다. 반월연골판은 무릎 관절에서 뼈와 뼈 사이에 위치한 두툼한 쿠션입니다. 움직일 때 체중의 두세 배에 달하는 압력을 흡수하고 분산시키며 관절 연골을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만약 반월연골판이 없다면 관절 연골이 빠르게 손상될 수 있습니다. 젊은 연령에서 반월연골판의 삼분의 이 이상이 소실되었거나 일부 테두리가 손상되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경우 관절염의 악화를 막기 위해 반월연골판 이식이 필요합니다. 이식에 사용되는 반월연골판 조직은 기증자로부터 제공받으며 대부분을 미국에서 수입하고 있습니다. 첫째, 나이가 중요합니다. 이십에서 사십오 세입니다. 그러나 오십 세 초반이라도 관절 상태가 잘 유지되면 비급여로 이식술이 가능합니다. 둘째로 중요한 것이 연골 상태입니다. 이식술은 관절염이 진행된 후가 아니라 관절염 진행을 예방하기 위한 수술입니다. 이 때문에 우리나라 건강보험에서는 관절 연골이 비교적 건강한 상태일 때만 보험 적용을 인정합니다. 그러나 연골 손상이 있다고 해서 이식술을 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. 관절염이 심하지 않다면 연골 재생술과 함께 비급여로 이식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하지정렬이 정상이어야 합니다. 만약 O자다리나 X자다리 변형이 있다면 이를 교정하면서 이식술을 진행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O자다리 변형이 삼 도 이상이면서 관절 간격이 좁아져 있는 경우에는 교정적 절골술, 즉 근위경골 절골술을 시행하여 정렬을 바로 잡습니다. 이식술 후 연골판이 관절 밖으로 밀려나가는 탈출 현상을 줄이기 위해 석고 고정을 삼 주간 시행합니다. 단순히 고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식 부위에 압박이 가해지지 않도록 변형된 힘을 가하는 방식으로 고정합니다. 석고를 제거한 후에는 동일한 역할을 수행하는 기능성 보조기를 수술 후 삼 개월까지 착용합니다. 단기 추적 결과 일, 이 년 내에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가 기능적으로 호전되고 통증이 사라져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. 십 년 이상 장기 추적 관찰에서는 십 년 생존율이 칠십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다만 현재까지의 반월연골판 이식술은 격렬한 스포츠 활동으로의 완전 복귀를 목표로 하는 수술은 아닙니다.
이천십칠 년 심평원 통계에 따르면 한 해에 팔백 건 이상의 반월연골판 이식술이 시행되고 있습니다. 이는 반월연골판 이식술을 전문적으로 시행하는 의료기관이 많지 않음을 보여줍니다. 건국대병원은 대학병원 최초로 반월연골판 이식 클리닉을 운영하며 연간 팔십 건 이상의 이식술을 시행하는 등 풍부한 임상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클리닉에서는 환자에게 가장 적합한 반월연골판 이식재를 매칭하고 독자적인 수술법과 재활 방식을 적용하여 최상의 치료 결과를 제공합니다.